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최배근TV 특별 방송을 편성을 했습니다. 특별 방송이라고 해서 대단한 건 아니고요. 지난 수요일 날 최배근TV 라이브 51회를 하고 난 다음 날 구독자 수가 드디어 20만 명을 넘어섰더라고요. 사실 19만 9천 명이나 20만이나 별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수치라는 것에 저도 자유롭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오늘 특별 방송을 펴왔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 선생을 한 지 30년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활동을 한 지도 2008년부터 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아마 많은 분들이 뉴스공장이나 다스뵈이다를 통해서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2008년부터 방송 활동을 시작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여러분들하고 인연을 맺기 시작한 것이 촛불혁명입니다. 촛불혁명은 제 개인에게 있어서도 중요한 하나의 기점이었고요. 대한민국 역사의 중요한 분기점이었잖아요. 이때부터 제가 좀 그 방송 활동이 눈에 띄기 시작했고요. 그러다가 2018년, 2019년, 2018년에 제가 뉴스공장을 시작을 했으니까요. 그리고 2019년에 제가 이제 그 아베 경제 침략을 계기로 해서 또 거리에 나서기도 시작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사실 많은 시민들이 경제 정보에 대해서 체계적인 좀 제공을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책을 쓰는 걸로 되게 그 요청을 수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책은 아무래도 인쇄물이다 보니까는 그 새로 나온 경제 현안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 촛불 시민들하고 거리에서 많이 만나고 그리고 서로가 이제 소통을 하게 되면서 그 유튜브 방송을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게 아마 이제 결정적인 계기가 우리가 2019년 7월 달에 아베가 경제 침략하고 그다음에 검찰개혁 운동이 바로 우리가 그해 가을부터 진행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촛불 시민들과 같이 거리로 나갔었고요. 그래서 한때는 광장의 경제학자라는 별칭도 따라 붙었었고요. 저에게는 그 서초동 여의도 광화문 광장부터 시작해서 서초동 여의도에서 만났던 촛불 시민들이 너무너무 저에게는 가족처럼 따뜻한 존재였습니다. 그분들이 제게 이제 유튜브 방송을 요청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 하나의 원칙을 정했습니다.
방송이나 다스뵈이다 등에서는 주로 이제 경제 현안들을 다루고 있는데, 방송이나 다스뵈이다에서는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안 중심이 될 수밖에 없지만은 그 방송이나 유튜브에서 다루지 못하는, 그렇지만은 꼭 촛불 시민들에게 알리고 싶은 내용들이 저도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게 지난해 1월 달입니다. 그래서 최배근 TV를 개설할 때 그래서 이런 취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방송이나 유튜브, 다스뵈이다에서 못한 얘기들을 좀 다루겠다고. 그러다 보니까는 일반 유튜브 특성을 벗어나서 장시간 강의나 강연 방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길어서 불편하다는 지적도 많이 받았습니다. 뭐 또 강의의 질에 있어서도 뭐 지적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전달 방식의 문제들, 이런 모든 것이 본인의 부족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많은 부족함에도 여러분들의 그동안 사랑 덕택으로 20만 구독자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이건 전적으로 여러분들의 사랑의 덕택인 것이고요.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것은 모두 다 본인의 문제입니다. 자, 제가 이제 앞으로도요, 이 유튜브 방송을 언제까지 할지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요. 제가 할 수 있는 하나의 시간표는 대충 이렇습니다. 저는 대학 선생입니다. 대학 선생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아이들이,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이 좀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어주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경제적인 지식이 국민들에게 도움이 된다면은 그 순간까지는 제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됐다, 에? 최배근 교수 이제 그 정도 했으면 됐다 하면은 저도 그만할까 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방송을 할 수 있지 못 박을 수는 없지만은 촛불 시민들이 요청이 있을 때까지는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최배근 TV를 사랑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한다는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 정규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